무슨 일이시죠? 멋진 몸 되십시오.
어서 오게 용사들이. 은빛 십자군의 부름에 담대히 응한 모두를 환영하네. 바로 이곳 십자군 원형 경기장에서 제군들은 엄청난 도전에 마주칠 걸세. 혹독한 원형 경기장에서 살아남는 자는 은빛 십자군의 일원이 되어 얼음왕관 성채로 진군해 나갈 걸세. 폭풍우 봉우리의 가장 깊고 어두운 동굴에서 온 꿰뚫는 자 고루목일세. 영웅들이여, 전투에 임하게.
경의 야수들은 우리 용사들의 상대가 안 돼.
마음을 단단히 먹게 영웅들이여. 두 배의 공포, 산성 아귀와 공포 비늘이 투기장으로 들어온다네. 다음은 소개하는 순간 공기마저 얼어붙게 하는 얼음울음일세. 죽이지 않으면 죽을 걸세 용사들이여. 끔찍한 괴물들이 무릎을 꿇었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대흑마법사 윌프레드 피즐뱅이 다음 상대를 소환할 걸세. 기다리고 있게나.
감사합니다, 대영주님. 도전자 여러분, 소환 의식을 시작하겠어요. 이 의식이 끝나면 무시무시한 파멸의 수병이 나타날 거예요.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짜잔, 해냈어요. 이 엄청난 능력을 보세요. 소환의 대가 윌프레드 피즐백입니다. 너는 이제 내 부하다, 악마야.
보이지도 않는 놈주제! 그렇게 까불더니 무덤을 파는구나.
아니, 그래도 내가 불러냈잖아.
서두르게 영웅들이여, 악마 군주가 뒤틀린 악마 세계로 차원문을 열기 전에 처치하게.
불타는 군단의 에레다르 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또 누군가 날 대신하여 오리라. 그러면 다 끝이다.
윌프레드 피즐뱅을 잃은 일은 안 됐지만 흑마법으로 장난치는 자들에게는 교훈이 되었을 걸세. 아, 자네는 승리를 거뒀으니 다음 도전을 해야겠지.
비열한 얼라이언스 놈들. 호드 전사를 상대로 악마 군주를 소환해 당장 죽음을 안겨주마.
호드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악마 군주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다. 덤벼봐라.
모두 흥분을 가라앉히고 진정하십시오. 이 경기엔 아무 음모도 없었습니다. 저 흑마법사는 얼라이언스와 상관없이 행동한 겁니다. 마상시합은 계속 진행되어야 합니다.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다음 전투는 은빛 십자군에서 가장 센 기사들을 상대해야 하네.
안녕히 가십시오.
그들을 이겨야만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을 걸세.
호드는 정의를 원한다. 이제 얼라이언스에 도전한다. 성기사여, 네가 그대의 기사를 대신하여 싸우도록 하라. 호드를 모욕한 대가를 이 쓰레기들에게 보여줄 테니.
좋습니다. 그러시지요. 명예롭게 싸워주십시오.
저들에게 자비란 없다. 호드 용사들이여, 록타 오가!
얼라이언스의 영광을!
상처뿐인 승리로 오늘 받은 손해로 우리 전력은 약해졌다. 이런 어리석은 짓으로 리치왕 말고 또 누가 이득을 보겠나. 위대한 용사들이 목숨을 잃었네. 무엇을 위해서였나. 진짜 위협은 저 앞에 있네. 리치왕이 우리 모두를 죽음 안에서 기다린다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럼 또 뵙겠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야만 마지막 도전을 이겨낼 수 있네. 얼음 왕관 시면에서 가장 강력한 스컬지 대리인 둘이 왔네. 무시무시한 발키리, 날개를 단 리치왕의 전력일세.
스컬지를 막을 수는 없다.
리치왕의 가장 강력한 부하라도 얼라이언스에는 저항할 수 없다. 모두 승리자를 맞이하라.
반갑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리치 왕에게 큰 타격을 주었군. 그대들은 은빛 십자군의 강건한 용사임을 입증했네. 우리는 함께 얼음왕관 성체를 공격하고 남은 스컬지를 물리칠 걸세. 힘을 합친 우리가 이겨내지 못할 도전은 없네.
폴드링, 이제 내게 마땅한 도전이 있으리라.
아서스, 넌 이미 수적으로 열세다. 서리한을 내려놓아라. 합당한 죽음을 안겨주겠다.
<laughs> 네루비안은 노스랜드의 얼어붙은 황무지 아래에 왕국을 건설했다. 그런데 멍청하게도 넌 그 왕국 위에 이것저것 세우더군. 바로 내 왕국 위에 말이다. 폴드링, 네 용사가 쓰러지면 그 영혼은 내가 취하겠다.
아, 주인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손님이 왔구나. 여기가 네 무덤이 되리라. 자치의 무리가 너희를 덮치리라. 실망시켜드렸군요, 주인님.
우리는 승리할 걸세. 믿음을 잃지 말게.
또 봐요.